김태식 씨, 올해로 74. 지금은 서울 외곽 고시원 3평 남짓한 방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잠이 오지 않는 밤이면 늘 똑같은 사진 한 장을 꺼내봅니다. 아들과 며느리, 손주가 함께 웃고 있던 그 사진. 이젠 누가 먼저 전화할까 고민하던 날도 멀어져 버렸습니다. 태식 씨는 35년을 건축 현장에서 일했습니다. 겨울엔 손끝이 얼어붙어 망치를 놓을 뻔했고, 여름엔 타는 햇볕 아래 땀으로 눈조차 제대로 뜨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묵묵히 일했고, 매달 받은 월급은 가족을 위해 고스란히 써왔습니다. 자신을 위해 쓴 돈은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난 뒤 아들과 함께 살게 되었고, 며느리와 손주와도 한 지붕 아래 지냈습니다.
아버님, 혹시 TV 볼 때 소리 조금만 줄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이가 방에서 자꾸 놀라요.
어, 그런가 알았다.
아, 그리고 식사하실 땐 꼭 밥상 치우시고 설거지는 세제로 한번 닦아주세요. 요즘 위생 신경 쓰이는 게 많아서요.
그래, 내가 좀 미처 몰랐구먼. 그는 한 번도 싫은 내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손주가 웃고 있는 얼굴만 봐도 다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며느리의 말 한마디가 모든 걸 바꾸게 됩니다.
아버님, 죄송하지만 이번 주부터는 고시원 같은데 좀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저희도 이젠 너무 지쳤어요. 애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가족끼리 계속 이렇게는 못 살 것 같아요.
그래, 나갈게. 몸만 나가면 되지. 그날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짐도 스스로 쌌습니다. 비 오는 저녁, 그는 검은 우산 하나를 들고 아들 집을 마지막으로 등졌습니다. 그렇게 고시원 생활이 시작됩니다. 혼자 먹는 김밥 한 줄, 혼자 걷는 동네 공원, 혼자 잠드는 밤. 세상은 여전히 분주했지만 그의 하루는 멈춘 듯 조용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오래된 가방 안에서 자신도 잊고 있던 문서 하나를 발견합니다. 바로 1977년 자신이 사두었던 땅의 등기 서류였습니다.
이게 아직 있었구먼. 그땐 집 살 돈도 없어서 그냥 묵혀둔 건데. 무심코 확인해본 그 땅은 지금은 재개발 구역으로 편입되어 있었습니다. 시세는 약 27억. 그는 며칠을 고민하다가 조용히 한 군의 법률 사무소를 찾아갑니다. 이 정도면 자녀분들과 상의하셔야죠. 이 금액은 작지 않습니다. 혹시 다시 연락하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그 사람들에겐 이미 내가 없어도 괜찮은 세상이었지요. 이건 이제 내가 마지막으로 잘 써보고 싶은 겁니다. 그는 재산의 대부분을 지역 아동센터, 노인 복지관 등에 기부합니다. 그리고 그는 단 한 평만 남겨둡니다. 며칠 후 한 지역 방송국에서 그의 사연을 소개하게 됩니다. 노인이 기부한 27억 원의 땅, 가장 조용한 영웅. 그 뉴스는 곧바로 인터넷에 퍼졌습니다.
여보, 이거 아버님 아니야?
말도 안 돼. 아버지가 이걸 왜? 아버지, 아버지 왜 그러셨어요? 왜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한마디도 안 했던 게 아니라 그날 너희가 내 말을 닫아버린 거지.
죄송해요. 아버님 너무 몰랐어요. 지금이라도 다시 같이 살아요. 정말 잘할게요.
그건 됐다. 마음만 받자. 나는 지금 이 고시원 창문에서 보이는 하늘도 좋더라. 비 맞는 것도 걷는 것도 이제는 괜찮다. 며칠 후 태식 씨는 마지막 남은 한 평의 땅에 작은 편지를 남깁니다. 이 작은 땅은 손주가 뛰놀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구나. 내 마음이 이곳에 오래 머물기를 바란다. 그의 사랑은 늦게 도착했지만 그 누구보다 진심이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말 없이 모든 것을 다 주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뒷모습에서 인생의 가장 깊은 이야기를 배우게 됩니다.